글러브만 전문으로 생산을 하는 회사로 알고 있어요.
네, 맞습니다.
네, 그래서 제품을 만들 수도 있는데 글러브만 고집한다는 거는 글러브에 대한 분명히 자부심이 있는 거고, 어, 이 고가의 그러니까 명품 브랜드라는 그런 자부심을 갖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몇 번 이제 다치면서 처음에는 사실 좀 걸리적거리고 그래서 좀 안 한 적도 있었고, 예전에는 진짜 초창기에는 좀 그랬었는데, 사-, 그런 뭐 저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들도 뭐 걸리적거린다고 해서 좀 빼놓고 하는 그런 선수도 좀 봤거든요.
네. 음, 네네. 네네. 네네.
근데 이제 경기 경험을 하면서 많은 부상 겪으면서 이제 다치고 이러면서 누가 하지 말라 해도 지금 엄청 챙겨서 해요.
음,
그래서 뭐 글러브도 지금 파이브 글러브를 제가 끼고 있고, 손을, 손, 손 뼈를 다친 적이 좀 있어가지고, 이게 막 땅에 놓으면 쳐가지고 세게 쳐가지고 다친 적이 있어가지고 글러브 선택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.
네네네. 아이고. 네네.
그래서 조금 안전장비 굉장히 신경 많이 쓰는 편입니다.
브랜드.
어, 뭐 지금 현재 파이브 글러브를 끼고 있고요.
네.
어, 사실 후원을 받고 있지만 이게 뭔가 문제가 있거나 불편하고 하면 쓰-, 사용할 수가 없어요.
네.
아무리 뭐 후원을 들어온다고 해도.
아, 네, 맞습니다.
저도 음, 나름대로 좀 알아보고 검증하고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게 되고, 일단은 장갑 같은 경우에는 음, 가장 중요한 게 전 안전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안전이라는 부분에서 파이브가 어느 정도 인지도도 있고 또 어느 정도 안전에 대해서는 성능이 입증된 제품이기 때문에, 어, 그거는 첫 번째로 두고, 그리고 조작감.
네, 맞습니다. 음, 음,
네, 이제 선수를 타다 보면 좀 이게 안전을 생각하다 보면 좀 불편해질 수 있거든요.
그렇죠.
이제 그런 불편, 최대한 덜 불편해질 수 있는 조작감이 좀 손을 마음대로 좀 움직일 수 있는 저항이 없는 이런 쪽을 많이 선택을 해요.
음, 네네. 보호와 이제 편리, 편안함을 모두 다 잡.
네. 맞아요. 근데 이 두 가지를 다 양립하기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.
음, 맞습니다.
그러니까 보호대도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조작감도 편하고.
음,
근데 그런 부분에서 되게 굉장히 밸런스를 잘 맞춘 것 같습니다. 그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안전, 안전 그리고 조작감 당연히 좋고요.
네, 네.
어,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저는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
아, 또 디자인을 또 빼먹을 순 없죠.
네. 네, 네. 디-, 우리가 뭐 안전하고 조작감 편하고 해서 막 못생긴 걸 쓸 수는 없잖아요.
그거는 맞습니다.
네, 간지가 또 중요하니까 또 선수들 같은 경우에 되게 화려한 거 좋아하는데, 어, 파이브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디자인이 이쁘면서도 색감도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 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.
네.
음,
그래서 그 부분을 저는 선택할 때 굉장히 큰 부분이에요.
아, 역시 디자인.
예, 예.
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뭐 저희 팀 색깔하고도 좀 잘 맞는 면도 좀 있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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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그렇네요. 또 색상이랑.
그리고 파이브 로고 자체가 저는 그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. 예.
음,
그래서 그 부분이 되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알겠습니다.
저는 파이브 글러브, 어, 파이브 글러브가 저는 그때 설명을 듣기로는 이 글러브만 전문으로 생산을 하는 회사로 알고 있어요.
네, 맞습니다.
네, 그래서 음, 뭐 파이브 자체에서도 여러 뭐 제품을 만들 수도 있는데 글러브만 고집한다는 거는 글러브에 대한 분명히 자부심이 있는 거고 어, 되게 프라이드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
네네.
뭐랄까, 어, 이 고가의 그러니까 명품 브랜드라는 그런 자부심을 갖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
알겠습니다. <laughs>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